여보, 여기 둔 내 안경 못 봤어? 좀 전에 책 읽고 여기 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디에 두고 찾아요? 나원. 식탁 위에 둔 건 아니야? 차에 놓고 왔다든지. 당신 머리에 올려놓고 있는 그 안경은 뭐야? 정말 못 살아.
아니, 언제 이게 여기에 올라 앉았지? 안경이 왜 이런데? 참 이상하네. 여보, 리모컨이 없어. 어디에 둔 거야? 좀 찾아봐. 야구 중계 봐야 할 시간이야. 아, 얼른.
어휴, 거기 있겠지. 리모컨이 어딜 가? 발이 달렸어? 날개가 달렸어? 이거나 좀 도와줘요. 애들 온다 하니 저녁 불고기 만들어야 해요. 냉장고에서 고기 재워놓은 거나 꺼내줘요.
참 귀찮어. 야구 중계 시작하겠네. 어휴. 은퇴하고 나니 이것저것 마구 시켜 먹어. 엇? 여보, 리모컨이 왜 냉장고에 들어 앉아 있어? 얘도 더위 먹었나?
왜? 거기 들어가 있대? 당신 좀 전에 과일 꺼내다가 거기에 둔 거 아니야? 웬일이니? 치매야, 치매.
이런 일 어느 가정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모습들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뇌신경과 전문의 김은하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제 환자의 치매 초기 증세의 사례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이것을 하시면서 많이 개선이 되셨어요. 혹시 부모님이나 주위에 혹 여러분이 이런 일이 있다면, 아니 휴대폰을 자주 보고 있는 아이들이 있다라면 더더욱 절대로 가볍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치매로부터 나를 지킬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오늘이 될 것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치매란 무엇인가? 한 번쯤 생각을 하지 않으신 분들 아마 안 계실 거예요. 치매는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뇌 기능이 손상되어 발생하는 후천적 질환으로 기억력, 언어 능력, 판단력 등 인지 기능의 저하를 특징으로 합니다. 치매는 발병하면 점차 증상이 심각해질 가능성이 높은 질병입니다. 하지만 예방하거나 조기 발견을 통해 진행을 늦추는 것도 가능합니다. 주로 고령자에게 많이 나타난다고는 하지만 요즘엔 젊은데도 치매라고 불리는 병을 앓고 있는 분들도 자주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TV 드라마나 영화 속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결코 아니라는 말씀이죠. 난 아닐 거야, 난 괜찮아 라고들 말씀하시지만 치매란 하루 이틀 1년 2년 사이에 갑자기 오는 게 아닌데 10여 년간 내가 내 몸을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었는지, 무엇을 먹고 마셨는지, 어떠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 결과로 인해 나타나는 것이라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휴대폰 사용 빈도가 많은 관계로 휴대폰 과존증으로 인해 디지털 치매라는 병명이 새롭게 생겼습니다. 디지털 기기에 대한 과도한 의존은 기억력 저하뿐 아니라 계산 능력 감퇴, 단어 기억 상실 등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거나 길을 찾기 어려움을 겪는 등 심각한 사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은 디지털 기기에 대한 지나친 의존으로 뇌 기능 저하를 초래하며 이는 기억력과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특히 반복적인 학습 과정이 줄어들어 뇌의 정보 처리 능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치매는 주로 30세 미만의 젊은 세대에서 많이 발생하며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과다 사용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그 위험성은 단순한 건망증으로 치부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공황장애, 정서적 장애 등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용 조절 능력이 어려워지는 병이 새롭게 생기면서 젊은데도 불구하고 치매 증세가 생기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연구 결과는 새로운 문명으로 인한 편리한 일상 속에서 그로 인한 질병이 생긴다는 건 참 서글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치매의 증상을 미리 알아놓고 있으면 아, 이거로구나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사전에 예방을 할 수 있다면 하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치매에 관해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치매는 기억력, 언어 능력, 판단력, 이해력, 문제 해결 능력, 공간인지 능력 등 다양한 인지 기능의 저하가 발생한답니다. 그 증상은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첫째, 기억장애입니다. 일상생활의 사소한 것들을 기억하지 못하게 되죠. 일상생활의 일들이나 새로운 정보를 기억하기 어려워집니다. 가족들의 이름이나 얼굴을 기억할 수 없게 되거나 최근 일어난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게 됩니다. 물건을 자주 분실하거나 같은 말을 여러 번 하거나 묻는 일이 늘어납니다. 둘째, 언어장애입니다.
언어장애가 생겨 단어를 잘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말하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단어를 찾기 어려워하거나 적절한 말을 사용할 수 없게 되며 문장을 쓰기 어려워하거나 책이나 문장을 읽기 어려워하기도 합니다. 그 결과 말을 할 수 없게 되거나 대화를 이어가기가 어려워집니다. 세 번째는 판단력과 이해력 장애가 생기게 되죠. 부적절한 행동이나 결정을 내리거나 상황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타인의 말을 오해하는 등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 계산을 할 수 없게 되거나 복잡한 내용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거나 지시를 따르거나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문제 해결 능력과 공간인지 능력 장애를 일으킵니다. 주어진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는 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수도꼭지에서 물이 새는 경우 물을 잠그거나 수리공을 부르는 등의 조치를 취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공간 인식장애는 치매 환자가 길을 잃거나 방향 감각을 상실하는 등 공간과 관련된 인지 기능 저하를 경험하는 증상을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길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것뿐만 아니라 집안에서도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지 못하거나 익숙한 환경에서 길을 잃는 등 심각한 일상생활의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서 치매 환자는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이름이나 주소를 잊어버리거나 혼자서 집안일이나 쇼핑을 할 수 없게 되어 일상생활 돌봄이 필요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감각장애입니다. 그 속에는 시각, 청각, 후각, 촉각과 미각이 있습니다. 시력이 떨어지면 뇌 활성화가 저하되고 인지 기능도 저하될 수 있습니다. 청력 손실은 주의 집중력 저하 및 뇌 영역 변화를 초래하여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보청기 사용이나 음성 자막 등을 통해 청각정보 인지에 도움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후각 기능 저하는 뇌 회백질 감소와 관련이 있으며 기억력 저하 및 치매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뇌의 회백질이란 감각정보 처리, 기억, 언어, 사고, 의사결정 등 다양한 인지 기능을 담당합니다. 후각 기능은 기억, 감정에도 영향을 미치므로 후각 저하는 치매의 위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촉각과 미각 기능 저하 또한 치매 증상과 관련이 있을 수 있으며 식사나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보고, 듣고, 만지고, 맛보는 등의 감각이 색의 식별이나 명암 판단, 소리나 냄새, 맛의 식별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여섯 번째, 행동과 성격 변화도 생기죠. 이전에 비해 화를 잘 내게 되거나 불안이나 우울 증상이 나타나거나 욕설을 퍼붓거나 폭력적인 행동으로 타인에게 상처를 입히거나 파괴적인 행동 등으로 물건을 부수거나 난폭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예전에 비해 의욕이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일상생활에 대한 의욕이나 관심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는 수면 패턴의 변화, 불면증, 밤에 자주 깨는 등의 수면 장애를 겪습니다. 그리고 배회하게 되죠. 집 안이나 밖에서 목적 없이 돌아다니거나 길을 잃고 헤매는 행동을 합니다. 건강한 사람도 잠을 제대로 제 시간에 자지 않으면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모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감정 기복 심화, 면역력 저하, 만성 질환 발병 위험 증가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치매 초기 증세에는 더더욱 그래서 난폭해집니다. 짜증, 분노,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며 주변 사람들에게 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 이러한 치매 초기 증세가 내 주변에서 일어난다면, 그리고 그 가족들은 그러한 일상 속에서 미치는 영향은 어떠할까요? 치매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이나 간병인에게도 큰 부담을 주는 병입니다. 치매 상태가 진행됨에 따라 일상생활 돌봄이나 간병이 필요해지고 가족이나 간병인의 부담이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매에 대한 사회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치매 환자를 위한 주간활동센터 방문 간병 서비스, 그리고 치매 환자 가족을 위한 다양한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주간활동센터는 낮 동안 치매 어르신을 보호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방문간병 서비스는 집에서 돌봄을 필요로 하는 경우 요양보호사가 방문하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가족들을 위한 휴가 지원이나 상담 등 가족 지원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치매는 고령화 사회가 진행되는 가운데 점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으며 치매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조기 발견이나 적절한 치료와 예방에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회 전체에서 치매에 대한 대응을 강화하고 치매 환자와 가족, 간병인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사회 만들기를 추진하는 것이 요구됩니다. 이러한 초기 증상이 나타나면 조기 치료나 간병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는 점차 진행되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나 간병을 시작함으로써 증상을 늦추거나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환자의 증상을 알아차리고 이해하며 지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치매의 원인은 다양하며 노화, 유전적 요인, 생활습관, 뇌질환 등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알츠하이머병은 이상 단백질이라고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뇌 속에 쌓이면서 뇌신경세포가 서서히 죽어가는 퇴행성 신경질환입니다. 혈관성 치매는 뇌경색이나 뇌출혈 등으로 뇌혈관이 손상되어 발병한다고 여겨집니다. 레비 소체형 치매는 알츠하이머 치매 다음으로 흔한 치매의 한 종류로 뇌 안에 레비 소체라는 비정상적인 단백질 덩어리가 축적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로 인해 인지 기능 저하와 함께 환각, 파킨슨 증상, 렘수면 행동장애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렘수면이란 수면 중에 눈동자가 빠르게 움직이는 특징적인 현상을 보이는 수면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뇌파가 활발하게 움직이며 꿈을 꾸는 경우가 많고 몸은 일시적으로 마비되는 상태가 됩니다. 렘수면은 신체적 회복보다는 뇌의 기능 회복과 관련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렘수면이 부족해지면 이 또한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퇴, 감정 기복 심화, 면역력 저하 등의 뇌 건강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에는 유전적 요인이나 생활습관도 관여하고 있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원인에 따라 대응이 다르기 때문에 걱정되거나 해당하는 증상이 있는 경우 빠른 시일 내에 가까운 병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치매가 의심되는 경우 조기에 전문가에게 상담하고 적절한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가 의심되는 경우의 대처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치매가 의심되는 경우 먼저 전문가에게 상담하세요. 주치의나 신경내과 의사, 정신과 의사, 전문 치매 진료소 등에 상담하세요. 뇌기능 검사나 영상검사, 혈액검사, 신경심리학적 검사 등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검사를 받음으로써 뇌의 상태나 인지기능의 수준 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치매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생활 습관을 재검토하셔야 합니다. 운동 부족이나 비만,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등은 치매의 위험을 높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나 흡연도 치매의 위험을 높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개선함으로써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생활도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패류에 포함된 DHA나 EPA는 치매의 위험을 줄인다고 합니다.
또한 채소나 과일 등 영양 균형이 잡힌 식생활을 꾸준히 이어가시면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치매가 의심되는 본인이 적극적으로 치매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고 자신의 상태에 대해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치매 환자 자신이 인지기능을 자극할 수 있는 뇌 트레이닝 등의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인지기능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치매의 치료에는 약물 치료도 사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치매의 진행을 늦추거나 치매와 관련된 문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향정신병 약물이나 항불안제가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약물 치료에는 부작용이나 상호작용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전문의에 의한 적절한 처방과 경과 관찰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진찰을 받으며 지속적으로 지켜보는 것을 권합니다. 치매는 증상의 진행이나 생활 환경의 변화 등으로 상태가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진찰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 의사나 간호사가 상태 변화를 파악하고 필요에 따라 치료나 케어를 재검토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진찰을 받음으로써 치매와 관련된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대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치매가 의심되는 경우에 대처해야 할 방법들입니다. 치매는 조기 대처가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적절한 케어를 받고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를 예방하려면 치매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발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방에 대해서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 예방의 효과적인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적당한 운동입니다. 운동은 치매 예방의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운동을 통해 뇌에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어 뇌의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으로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혈압이나 혈당값의 조절이 개선되기도 합니다. 걷기나 수영 등 몸에 부담이 적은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는 균형 잡힌 식생활입니다. 균형 잡힌 식생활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채소나 과일, 생선 등의 건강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식사로 인해 혈당치나 혈압이 상승하는 것이 치매의 위험 인자가 되기 때문에 식후 혈당치나 혈압 조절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 부족은 치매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수면은 뇌를 쉬게 하기 위해 필요한 시간이므로 불규칙한 생활이나 수면 부족을 초래하는 생활 습관은 피하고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도록 하세요. 자정을 넘기지 않는 시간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의 숙면이 뇌 건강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는지에 관해서는 의학적으로도 많은 연구 결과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회적 활동을 하셔야 합니다. 사회적 활동은 치매 예방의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교적인 사람일수록 치매에 걸리기 어렵다는 것이 밝혀져 있습니다. 지역 활동이나 취미, 스포츠, 자원봉사 등 자신에게 맞는 사회적 활동을 하며 사람과 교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뇌 트레이닝을 하셔야 합니다. 뇌 트레이닝은 뇌의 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퍼즐이나 퀴즈, 독서 등 자신에게 맞는 뇌 트레이닝을 정기적으로 해보세요. 또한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도 뇌의 활성화로 이어집니다. 일본은 여성이 40년째 세계 1위 장수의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4년 일본인의 평균 수명이 여성 87.13세, 남성 81.09세로 보고되었습니다. 그러한 일본의 치매 환자 수는 현재 1,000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가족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지역에서는 치매 예방을 위해 사회적 활동 참여를 적극 권장하며 특히 지역사회 연계 활동과 치매 카페 운영이 활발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치매 환자와 가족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함께 어울리며 사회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심리적 안정을 얻도록 돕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함께 시간을 보내며 대화도 하고 웃기도 하면서 활동도 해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거나 여행이나 새로운 취미 생활을 하거나 새로운 문화 교류에 참가하거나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등 자신에게 새로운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과도한 음주 피하셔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치매의 위험을 높이거나 뇌의 신경세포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음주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금연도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도입함으로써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치매의 조기 치료입니다. 치매의 치료에는 현재로서는 특효약이 개발되지 않았지만 치료 방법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원인 질환 치료. 치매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으며 알츠하이머병, 뇌혈관병, 레비 소체형 치매 등으로 분류되지만 이러한 원인 질환을 치료함으로써 치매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 재작년 일본에서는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치료약이 개발되어 있으며 아세틸콜린에스테라제 억제제나 글루탐산 수용체 길항제 등이 사용되고 있다 합니다. 이러한 약물은 뇌내 신경전달물질의 이상을 교정함으로써 치매 증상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인지 개선 프로그램.
치매 환자를 위한 치매 개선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는 뇌 트레이닝 등의 인지 치료나 생활습관 개선 프로그램 등을 조합한 것으로 치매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지원그룹. 치매 환자와 그 가족을 위한 지원그룹도 있습니다. 이는 치매 증상이나 케어에 대한 정보 제공이나 정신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치매는 현재까지 완치했다는 치료 결과는 없기 때문에 치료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치매의 경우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가 중요하며 증상의 개선뿐만 아니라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요법이나 지원도 중요합니다. 어떠셨나요? 치매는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를 하는지 여부에 따라 예후에 상당한 차이가 납니다. 가족이나 친구 등 본인 외에도 조금이라도 신경 쓰이는 증상이 보이는 경우에는 즉시 전문가에게 상담하도록 하세요. 치매. 나이가 들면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한다면 이라는 생각보다 예방을 할 수 있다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당연히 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기엔 단 이것만 있으시면 됩니다. 나에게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시면서 소중하게 생각하신다면 아마도 다들 건강한 삶은 그날까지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더라면 꼭 댓글란에서 올려주세요. 난 오늘도 건강해라고요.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이나 원인 불명의 증상 또는 치매는 부끄럽게 생각할 일이 아니랍니다. 고민도 함께 나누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세요. 누군가가 함께 고민해 드릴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앞으로의 활동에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